안녕하세요. Hoho Books입니다. 영어 공부를 혼자 하시고 또 매일 습관으로 삼아서 일상에서 꾸준히 이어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대한민국의 어른들을 위한 영어 학습지 호호네 브런치를 소개합니다. 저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A4 용지를 두 번 접은 크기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손에 딱 잡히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양복 주머니 또는 핸드백, 여성분들 핸드백 속에 들고 다니시다가 언제 어디서든 꺼내어 들고 바로 영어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가지고 다니시다가 언제든 이렇게 꺼내서 펼쳐서 편하게 집어들고 글씨도 쓰시는데 불편함 없으시도록 스프링 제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했어요. 또 영어책이라고 지루하고 못생긴 <laughs> 표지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귀여운 캐릭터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담아서 한 달 내내 가지고 다니면서 학습하셔도 질리지 않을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영어 공부한다라고 하는 그런 표시가 겉으로 많이 그렇게 나지는 않아서 뭔가 있을 수 있을지도 모를 그런 약간의 불편한 상황들을 좀 최대한 없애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또 한 달을 꽉 채워서 학습하시도록 매월 만드는 그런 영어 학습지예요. 그래서 저희 지금 9월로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계획을 세우거나 이렇게 메모하실 수도 있도록 스케줄러 그리고 플래너 같은 부분들도 마련해 두었고요. 또 활용하시면서 영어 학습하시는, 영어 공부하시는 습관이 더 편하게 그리고 더 잘 되실 수 있도록 항상 우리 실제로 활용하시는 것이 문제이다 보니까 최대한 매일 일상에 포함될 수 있도록 메신저 그리고 메일 등을 통해서 관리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스터디룸 통해서 또 이렇게 함께 학습하심으로써 혼자 하는 학습이기는 하지만 다른 분들과 함께, 그리고 또 저희가 직접 이렇게 책을 만들고 제작을 하고 여러 강의도 준비하고 하는 MP3 강의 이런 것들 다 준비하는 저희가 직접 스터디룸에 함께 하기 때문에 질문도 하시고 혼자 하시는 학습이지만 직접 다른 분들과 함께 교실에서 학습하시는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학습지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저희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저희 Hoho Books의 Daily Sentences 시리즈를 매일 학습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지난 2019년 8월호부터 시작해서 주중과 주말을 서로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직장인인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워크북을 채우고 그리고 섀도우 리딩 하시는 식으로 학습하시는 Daily Sentences를 그리고 주말에는 가볍게 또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학습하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따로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상황에 맞는 대화를 연습하실 수 있는 Conversation 시리즈도 같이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는 사회 이슈를 저희가 아무래도 매월 그달 그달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새로운 내용으로 집필을 하고 있어서요. 사회 이슈를 그런 주제로 하고 있다 보니까 또 그것에 관련된 좀 기다란 내용을 작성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기다란 문단을 읽으실 수 있도록 역시 선택적인 학습거리인 호호 교수의 speaking에 유용한 영어 문단, 즉 paragraph 시리즈를 역시 8월부터 추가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주중에 학습하시는 Daily Sentences 시리즈부터 한번 함께 보실게요. 저희 Daily Sentences, 즉 매일 20초 speaking 영어 문장 시리즈는 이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매일 그리고 20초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는 문장들의 한 묶음인데요. 미국인 호호 교수가 자연스러운 속도로 읽었을 때 20초 정도 되는 짧은 길이입니다. 그런데 하나의 문장은 아니고요. 세 개의 문장으로 구성해서 조금 생각 덩어리로 이렇게 짜임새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말하시는 연습을 하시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희 Daily Sentences는요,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일상의 대화 속의 한 부분이라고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 두었는데요. 일상 대화 속에서 혼자서 이렇게 저널을 작성하신다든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글을 본인의 생각을 글로 쓰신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와 대화를 하실 때 한 덩어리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로 사용되어 있는 부분으로 쓰인, 예를 들면 대화를 하실 때 누군가 한 문장으로 이야기하고 그 다른 사람은 다른 한 문장으로 대답하고 이런 식의 대화보다는 본인의 생각을 상대방한테 이렇게 한 덩어리로 뭉태기로 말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저희가 한 세 문장 정도로 구성을 해서 그 문장 하나만으로도 뭔가 앞뒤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그런 문장이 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우선 하루치 학습 분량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학습 분량 중에서 맨 처음에는 dictation을 이렇게 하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dictation은 전체 dictation, 그리고 뒤따라 나오는 키워드 듣기, 그리고 연음 듣기, 이렇게 순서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전체 dictation을 하신 다음에는 뭐 그 뒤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굳이 해야 되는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키워드 듣기는 저희가 그 관사라든지 아니면 전치사라든지 이런 문장 속에서 흔히 말하는 기능어라고 하는 부분을 그대로 남겨두었기 때문에 잘 들리지 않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상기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연음 듣기는 아무래도 연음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 부분에 대한 역시 또한 상기가 가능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dictation 자체가 영문으로 그 철자를 쓰셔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 초급 학습자님들께서는 조금 힘들다고 하시는 그런 구독자님들도 계십니다. 그럴 경우에는 바로 텍스트 보시면서 흘려듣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네, 이후에는 이렇게 그 dictation 하시고 나서 그 이후에는요, shadow reading을 하시면 됩니다. Shadow reading, 즉 저희 Daily Sentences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음성을 재생을 해둔 상태에서 억양, 호 교수의 억양, 발음, 그런 강세, 뭐 이런 부분들을 흉내내시면서 그대로 따라서 읽어서 연습하시는 그런 활동을 저희가 shadow reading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20번 반복을 하심으로써 자연스럽게 익히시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필사와 영작으로 우리가 이미 그 영작 등의 활동을 하시는데요. 이미 앞에서 눈, 귀, 입으로 읽었습니다. Dictation을 하시고 shadow reading을 하심으로써 눈과 귀와 입에 이미 익은 문장을 이번에는 그대로 베껴 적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보고 익히는 식으로 이렇게 하루치 학습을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마무리 지으신 이후에는 저희 매일 올려드리는 그런 저희가 올려드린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 Hoho Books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밴드 스터디 하실 수 있는 공간에 올려드리는 이 해당하는 매일의 문장에 관련된 그런 작문 주제를 가지고요.
그 맨 마지막 페이지에, 하루치 학습 분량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위치한 저널 자리에다가 이렇게 그 뭐 이야기 쓰시듯이, 매일 일기 쓰시듯이 혹은 그냥 말 그대로 저널을 작성하시듯이 이렇게 작성하셔도 좋습니다. 네, 주중에는 우리가 daily sentences를 이렇게 워크북을 채워가시면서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읽고 쓰고 듣고 말하고 이렇게 네 개 영역으로 학습을 하셨다면 주말에는 워크북이 없는 그런 선택적인 혹은 추가적인 학습을, 추가적인 심화적인 학습을 하시면서 혹시 주중에 빠뜨리신 그런 부분을 이렇게 메워주시는 식으로 주말 동안에 좀 쉬어가시는, 그러나 완전히 쉬어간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읽을 거리 그리고 뭔가 대화할 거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상황별 대화를 그냥 한번 익히시고 한번 살펴보시는 정도로 하시면 좋은 그런 부분을 저희가 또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Conversations, 저희 상황별 대화 시리즈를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Conversations 시리즈는요, 일상 속에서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상황에서 일어날 법한 그런 대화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학습의 부담을 최대한 줄이려고 저희가 주말에는 일단 워크북을 없앴고요. 대신에 동영상 참고 자료를 만들어서 그냥 그 참고 자료를 보시면서 반복해 따라서 읽고 반복해 한번 뭐 써보시는 것은 전부 다 본인 재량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연습하실 수 있도록, 주로 소리내서 화면 보면서 반복해 따라 읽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자료를 준비해서 저희가 저희 홈페이지 해당 월 스터디룸이나 아니면 네이버 밴드 스터디룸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가볍게 필요한 내용을 그 주말 동안에 그냥 한번 편하게 그냥 따라서 읽는 식으로 혹은 따라서 들어보고 그냥 아, 이런 상황에선 이런 표현들이 사용될 수 있구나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일상생활에 적합한 그런 대화 주제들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conversations였고요. 자, 그 다음에 paragraph 시리즈는 역시 주말에 저희가 읽으면서 학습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Paragraph 시리즈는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전에 speaking에 유용한 영어 문단이라는 이름으로 Daily Sentences 이전에 연재하던 그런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는 시사를 담은 그런 내용 중에서 긴 문단들로 구성되었던 그런 부분인데요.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는 일에 관련된 시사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논평 또는 기사 형식으로 이렇게 호 교수가 작성해서 MP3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주말에 선택적으로 읽으면서 이렇게 학습하시는 그런 용도로 가볍게 그냥 읽으시거나요. 주말에 선택적이기 때문에 가볍게 읽으시거나 아니면 shadow reading 등으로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역시 이 부분도 동영상 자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서 그 자료 참고하셔서 shadow reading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책에는 저희가 가벼운 학습을 하실 수 있도록 워크북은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보시는 것처럼 한글 해석이라든지 그리고 단어 어휘 정리들 같은 부분들을 해 두었기 때문에 일단은 어휘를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그 내용을 한번 가볍게 읽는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 저희 홈페이지 그리고 네이버 밴드 등의 워크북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서요. 그 워크북 안에 있는 그 worksheet라든지, 즉 dictation 하실 수 있는 worksheet거든요. 뭐 이렇게 키워드 듣기 뭐 이런 부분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 다운로드 하셔서 이렇게 살펴보시거나 아니면 또 작문 주제도 저희가 함께 담아드리고 있으니 선택적으로 원하시는 대로 부분적으로 혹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중과 주말을 꽉 채워서 뭐 대부분 20개에서 24개, 한 달에 20개에서 24개 정도의 daily sentences를 주중에 학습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4, 5개 정도 되는, 4, 5개 세트 정도 되는 conversations 그리고 paragraph 시리즈를 주말에 학습하시고 나면요. 학습지 맨 마지막에는 daily sentences를 복습하실 수 있는 리뷰 페이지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건 최대한 좀 편하게 학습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 별도로 이렇게 따로 추가로 준비를 하는 것이니까요. 다양하게 본인의 그 스케줄에 맞추어서 학습 스케줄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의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맞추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shadow reading 하시고요.
그리고 반복적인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권장을 하면서 만든 그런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대한민국의 매일이 바쁜 어른들의 <clears throat> 생활 패턴에 딱 맞춘 그런 영어 학습지 저희 월간 호호네 브런치에 대한 소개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어는 누군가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영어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실제로 영어를 사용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단순히 보거나 듣는다거나 이런 활동만으로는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매일 하셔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매일 하시는 학습이 그리고 그 매일 하시는 영어 학습이 가능하고 또 영어 공부하시는 습관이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미국인 호호 교수와 제가 매달 정성을 다해서 이 학습지를 만들고 그리고 또 스터디 그룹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저희 호호네 브런치가 영어 학습을 하시고 싶은, 영어를 공부하시고 싶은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oho Books였습니다.